음, 왜 안 되지? 덩이야, 덩이야, 우리 덩이 왜 안 나오지? 이게 나오는 건가 안 나오는 건가 모르겠네. 덩이야, 혹시 여러분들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우리 덩이가 복덩어리들 중에서 덩이, 예, 여자 애기 덩이가 아침에 제가 아침 일어나서 애기들 다 챙길 때는 전혀 괜찮았어요. 아무 일도 없었는데 다시 지금 이제 들어가서 어, 문 좀 열어주고 해주려고 갔는데 갑자기 어, 쓰러지면서 비틀거리면서 거품이 약간 큰 거품이 안 돼, 어, 어, 하면서 입을, 입에서, 입 안에서 지금 피가, 이, 입 안에서 지금 피가 조금 걸리고 귀도 이게 피가, 어, 이렇게 약간 나고, 어, 눈 알, 알도 밝아지고 아마 내부에서, 내부에서 뭐 어떤 출혈이 생겨진 것 같아요. 이유를 전혀 모르겠고 아이들이 한 번씩 약간 발작 비슷하게 하다가 잠깐 그러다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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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, 괜찮은 수가 많이 있었거든요. 우리 뽐피도 그랬고 우리 누구야 해피도 그랬고 우리 기적이도 그랬고 그리고 다시는 이제 그런 일들이 없었어요. 몇 년간도. 그랬는데 어, 나아지지가 않아서 우리 마침 단골 택시 사장님이 바로 오셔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인공호흡하고 어, 심장을 막 누르는 거, 아까 심장이 이렇게 멎어진 듯이 그랬었어요. 쓰러졌어. 몇 번을 이제 입을 벌려갖고 인공호흡을 하고 심장을 몇 번 눌리고 했는가 뭔가 다 튀었는지 지금 어, 어느 정도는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어요. 그래서 지금 김포 우리 병원에 어, 지금 응급, 응급으로 바로 해주시 또 연락드리고 지금 조금 이렇게 조금 나아져서 어, 방송을 하는 겁니다. 아, 무, 무슨 일인지를 전혀 모르겠어요. 내부에서 뭔가가 출혈이, 출혈이 됐어요. 그래서 예전에 우리 그 누구지? 어, 하나가 갑자기 그런 일이 생겼었잖아요. 쓰러지갖고 피가 이렇게 토해지고. 근데 그런, 그런 그건지를 잘 모르겠어요. 아, 아까는 완전히 넘어갔더라고요. 완전히 넘어갔어요. 눈도 막 못 뜨고 입을 다물고. 그래갖고 입을 벌려 억지로 벌렸어. 인공호흡을 몇 번 했어요. 할 줄도 모르는 인공호흡을 막 어쨌든 숨을 넣고 가슴을 계속 가슴이 뭔가 부풀어진 것처럼 부어가지고 막 계속 눌렸어요. 그래서 지금 뭔가 트이진 것처럼 이 정도는 이 정도라도 나아졌어요. 이 정도라도. 그래서 지금 일단 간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만 드리고 일단 끄겠습니다.